입만 열면 법, 법 얘기를 하시는데 당신이 그 추악한 짓을 할 때 그녀야말로 머릿속으로 강력한 법을 떠올렸을 겁니다. 아무래도 당신 스스로가 직접 강간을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겠군요. 살면서 단 한순간만이라도 자신의 폭력적인 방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세요? 난생 처음으로 마음에 들었다면서요. 근데 그런 그 여자를 당신은 강간했어. 지금 나와 대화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당신 말만 하고 있잖아요. 당신 자신만 강요하고 있잖아요. 좀 덜 악취나는 방식이지만 지금도 당신은 날 강간하고 있는 겁니다. 각성하세요. 성찰하시라고요.